왈도쿤 통깡이 하우카우 세븐아이 소고기 스튜 철검 포키 프리덤 총 8명과 함께하게 된 개모임 욕망 가득 갈틱폰. 왈도쿤은 오늘 limiter를 풀어버리기로 하는데
유희왕에 limit 해제란 카드가 있어요. 근데 그거 공격력 2배 됐다가 이제 몬스터 파괴되거든요. <laughs>
하고 죽는 거야 우리?
그런 꼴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냥 물어만 보는 거예요. 혹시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그 각자 주제가 있어요?
저 추천받은 거 있긴 합니다.
뭐요?
비시아카슨이요.
좀 약하다? 아, 생각보다 약하다. 아, 그 정도는 예상은 했어.
근데 다 생각하고 온 거 아니야? 나 생각 다 하고 왔는데?
나는 즉석으로 생각하려고.
나는 이렇게 대놓고 판 깔아주면 오히려 병맛으로 준비할 것 같아서.
아, 뭐 병맛으로 하셔도 되고. 뭐 소유트님 준비한 게 있어요?
네, 저도 코트에 비키니 입은 왈도순 생각하고 왔거든요. 가을이잖아요.
오늘 왈도순 많이 보겠다 야.
어라?
코트의 계절이니까.
이상해. 개모임이라고 하지 않았어? <laughs>
내가 생각한 주제도 왈도순인데.
야, 나도 왈도순으로 생각하면 되겠다.
진짜 컨텐츠가 이게
왈도순 옷 입히기.
따란. 뭐 알겠습니다. 자, 바로 가도록 하죠. 갑시다.
시작.
욕망 파티라고 하지 않았어?
아, 이거!
사전에 들었던 그대로의 주제가 나한테 오지?
아, 나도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
내가 이걸 그려야 되는 현실이 너무 화가 나.
<laughs> 아, 지금 왈도순 왔나 보다. 왈도순 갔나 보다.
야, 그려야겠지?
아, 자기가 진짜 개오지네. 아, 이거 진짜.
갈틱폰을 열었으니 리워드를 받아야겠지.
아!
아!
근데 열받은 게 뭔 줄 알아? 생각보다 잘 그리고 있는데 나?
<laughs>
상식에 사로잡히지 마세요.
뭐라고 궁시렁 대는 거야.
이봐, 난 딸아이도 있는 몸이라고. 그런 건 상관없어.
아빠 그냥 어떻게 한번 해봐요.
좋아요, 뽀뽀까지 허락하죠.
<laughs> 이게 맞나? 아, 이 정도는 아니야 얘.
아, 더 키워.
아, 내 맘이야.
아, 누가 봐도 지금 말을 자기가 왈도순 그리는 것처럼 하잖아. 더 키워.
맞아, 키워. 빅찌찌 만들라고. 빅찌찌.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 정도 이상일 거야.
아, 일단 난 다 했다. 나 진짜 개잘 만든 듯. 대충 메로나에 묻은 입술자.
아.
어서 왈도순을 보여주는 거예요.
너 왜 이리 신났냐 오늘?
<laughs> 아, 나 이런 거 좋아해. <laughs> 갈틱폰 하자라고 했을 때 생각했어. 아, 뒤졌다.
카오야, 너 재밌는 주제가 많이 왔어.
괜찮아. 나도 너가 부러워.
카오야, 너 불꽃 좋아해?
아, 그거 몇 번 당해봤어. 근데 아니다.
아, 근데 카오야, 나 진짜 너 잘 그렸어.
그래. 나도 너 이쁘게 그려줄게.
아, 미안.
<laughs> 아니 왜 욕을 하고 그러세요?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순간 울컥했어요.
그러면 그려준다고 해도 난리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진짜 죄송한데 우리 오늘 참가자분들 욕망이 뭔지 모르세요? <laughs>
<laughs>
아니 진짜 아니 몰라서.
아니, 저는 욕망에 충실했어요.
아니
그러게? 나도 물어볼래. 욕망이 이거야?
이게 이런 게 욕망이면 안 되지 않아?
<laughs> 이게 욕망이야?
분명 보기 좋은 욕망들도 있어야 되지 않아? 나 오는 것들마다 하나같이 이상한 것들 같거든?
난 그냥 넘어가려고 했어. 하지만 너희들이 나를
이때까지 본 것만 해도 바지에다가 불꽃 유도에다가 고자라니까지 하면 이딴 게 욕망이면 안 되지 않아?
똑같아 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욕망인가 보지.
일단 나 진짜 솔직하게 말할게.
가면 어떡해?
바지 정한 새끼 일단 나와. <laughs>
그럼 나도 얘기할게.
<laughs>
야, 이 씨발 티치 나와.
야, 쟤는 일단 맞고 시작하자.
<laughs> 티치 나와.
야, 티치는 어떤 새끼냐?
그 우리 어차피 그림 그릴 때 주제 누가 만들었는지 나오잖아. 나 너 그때 보자. 지금 안 나오면 너 그때 뒤졌어.
그때 봐, 그때 봐.
효자손으로 맞아라 너.
야,
다 뒤졌어.
내 발끝으로 네 목젖 친다.
<laughs>
미션을 완수했으니 리워드를 받아야겠지.
진짜 난리 났네, 진짜.
바로 이 tasty야. 통깡이라는 먹잇감 발견.
어?
어이, 도크 나가서 메로나 좀 사와.
쇽쇽쇽.
이게 욕망이야?
하우카님 눈동자 색깔 뭐예요?
이게 욕망이냐고!
내가 보기엔 카우한테 좀 많이 뒤틀린 것 같아.
아니야, 그대로 썼어.
진짜 하나도 안 믿기긴 한다.
아, 진짜 너무하네.
너무? 너무? 야, 이 새끼야, 너무? <laughs>
아니, 난 아무 짓도 안 했어. 왜 나 자꾸 내가 그랬을 거라고 막 트는 거야 자꾸.
티치와 바즈 그리고 고자 왈도쿤을 그린 이 개새끼를 어찌하면 좋겠어!
아니, 우리 난 억울하오. 난 억울하오. 나는 억울해.
개소리 집어쳐! 이 땅의 욕망이 이게 말이 돼!
억울하오. 난 그저 그렸던 것을 <laughs> 주제를 썼을 뿐이오. 본대로 썼을 뿐이오.
야, 선글라스. 야, 솔직히 말해, 너야. 이거 답은 너밖에 없어.
야, 무태 선글라스 이 세 개 중 하나는 네가 있겠지.
아니랄까?
야, 3D 안경 분명 너야.
아니라니까?
너일 수밖에 없어.
너 만약에 멀쩡한 게 왔는데 이런 걸로 튼 거면 진짜 혼나.
아니야. 아니, 나 안 그랬다니까?
아, 그런가?
그런가?
아, 쟤 좀 서운해 보이는데?
근데 진짜 목소리가 서운하네? 그럼 진짜 한 번도 그런 거 없었어?
없었어.
정말?
억울하네 진짜.
유튜브 걸고? 왜 말이 없지, 이 새끼!
야, 이 개새끼야!
이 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야! 야!
죄송합니다.
아, 그거는 좀 쉽지 않네?
야! 자, 이번 갈틱폰 주제, 자, 개모임 욕망편을 한번 했는데 일단 미리 스포일러를 하자면 정말 그지 같은 주제들을 여러 가지 봤거든요. <laughs> 말이 갈틱폰 욕망편이지 이제 범인 찾기의 시간입니다.
<laughs>
자, 사양식을 시작할 예정이고요.
사형식?
세븐에이님 주제입니다.
치모크 미시 하카순과 거유 미시 왈도순.
아, 야, 욕망 그득그득 하시네요.
진짜 욕망이다. 단어 선택이.
이걸 보고 프리덤님이 어머
리얼.
오,
어머, 아, 이상해.
오.
나 저 정도였어?
<laughs> 야.
<laughs>
<laughs>
오빠!
목미마대는 하카순과 왈도순.
아, 이렇게 됐구나.
뭐 틀린 말은 아니죠.
나한테 왔지롱.
자, 이걸 보고 통깡님이 잘했네.
아,
펑펑 빵빵은 뭐야?
그래도 뭐.
자, 이걸 보고 포리님이
왈도순 vs 하카순 가슴 대결.
오!
아! 잠깐만요.
자, 포리님까지 정상이야. 포리님까지 정말 정상적으로 왔어.
잠깐. 자, 잠깐 이게 아 이거 큰일 나는데.
자, 이걸
안 되는데.
횃불 들어.
자, 이걸 보고 하우카우님이
아 이거 큰일 났네. 아.
죽어 이 자식아!
분명 주제가 괜찮지 않았어? 잘 가지 않았어?
젠장 왈도순 난 자네가 좋네.
진짜 카우! 이게 무슨 가슴이야!
가슴 대결하는 검은 머리 왈도군과 하기스 카주스.
하기스 카주스가 뭐야?
아이 왈도쿤 갔어.
아,
내가 이딴 욕망 보려고 그리려는 줄 알아? 꺼지라고. <laughs> 요주의 인물입니다. 하우카우.
아 왜요? 왜?
자, 카우님의 주제입니다.
바지 코스프레 중인 왈도순.
아,
너희들에게 참아 너 나와!
야, 너잖아 결국. 야, 이 새끼야, 뭐가 아닌데.
아 들켰네.
자기는 정상적으로 주제를 정했고 나는 멀쩡하다고 한 하우카를 어쩌면 좋겠어.
살려주시오.
난 죽이는 것도 부족해서 지옥 끝까지 가서 또 죽일 거다.
미안합니다.
야, 야, 야,
주제가 왔잖아.
야, 진짜 웃기게 하우카우 통깡이 왈도쿤의 순서가.
왈도쿤한테 갔네. 아 이게 왈도쿤한테.
야, 순서가 와 이렇게 갔네.
야, 어떻게
너도 순수하게 보고 싶었구나?
이걸 보고 왈도쿤이
콩코드 바지, 왈도 흰모자, 의 메로나 빨아먹.
나 니들이 먼저 한 거다. 받아들여라. 자, 주의하세요. 자, 갑시다.
바로 이 테이스티야! 메로나를 가져왔으니 리워드를 받아야겠지.
왈도쿤 나 말리지 마. 개씨야!
철원이 죄송한데요.
예.
바지 좋아해요? 아, 잘 그려서.
잘 그린
아, 왜 이렇게 잘 그렸냐 근데?
잠깐만요, 도코님.
예.
저랑 싸우고 싶으세요?
아, 미안해요.
고통스럽구나.
아니, 충성심 높은 우리 참가자인데, 어우, 말
아.
그리고 거지 같은 게 이거였어.
자, 이걸 보고 세브데이님이 아.
한 시간 동안 메로나를 맛있게 빨아먹을 뿐.
야 이제 왈도쿤 너 그거 그냥 바지잖아!
야, 근데 미안한데 니들 욕망이 이거야? <laughs> 뭔가 주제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냥 바지가 돼버렸어.
야 왜 그림이 위랑 아래랑 똑같을 것 같냐?
설마.
아,
바로 이 테이스티야!
이 자식 진심이야. 이 자식 진심이 담겼어.
소리님은 바지가 누군지 모르셨대. 진짜 다행이다. 역시. 포항.
그럼 저걸 뭐라고 적으셨을까?
이거 뭐더라 파라다이스 킹 같이 생긴 메로나 먹는 게
파라다이스 킹?
아, 근데 맞다. 아, 근데 비슷하긴 해. 자, 이거 보고 서울스님이
그래 달라졌겠지.
아,
어? 갑자기 이거 뭐야 이거.
어?
통깡이가 됐는데 이상해.
너희들의 바지는 내가 해치웠으니 안심하라그.
와 근데 딴 건 모르겠는데 바지 보다가 통깡이 보니까 왠지 낫긴 하다 훨씬.
아 근데 나 프리덤님 그림에 한마디 할 거 있어.
인정.
저 뺨 홀쭉한 거 진짜 죽을래?
아, 홀쭉한 건 철검님도 홀쭉해.
<laughs> 진짜 죽을래?
프리더님의 주제입니다.
불꽃두유로 절정하는 슈퍼솔저 카돌.
자, 야, 너였냐?
야, 어떻게 사장이랑 직원이 똑같냐 이 자식들아. 죽을래? <laughs>
프리더님 진짜 그런 걸 욕망이에요? 진짜 궁금해서.
아니라고는 할 수가 없죠.
아, 더 미친놈이야 저거!
나 진짜 광기를 본 것 같아.
자, 그래서 이 사장과 직원 두 놈 다 어찌하면 좋겠어? 예?
기왕 이렇게 되면 그냥 살려주시죠.
<laughs> 당당한데?
너 이번만이야?
당당하니까 할 말이 없네.
그러니까.
좋아요.
야, 잠깐만. 야, 엉덩이 뼈하고 왜 다.
이게 뭐야, 왈도쿤!
아이, 가슴이 달아오르고 있잖아!
<laughs>
아, 치골 너무, 너무 그렇잖아요.
아니, 바지 벗겨지고 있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
골반 라인 음흉하네. 자, 이걸 보고 소비스트님이
흐앙 저는 불꽃 유두로 절정하는 하카돌 유오오.
아, 다 적어놨어. 아, 왈도쿤한테 갔다.
이걸 보고 제가요. <laughs> 아, 뭐 대충 이렇게 그리면 이해할 거니까.
<laughs>
어라?
젠장 왈도준. 이 공격은 대체 뭐냐?
이 새끼 어떻게든
몸이 달아오르고 있잖아.
자,
뭐가 있을까?
잠깐만. <laughs>
아씨! 아, 왜 이래!
하잖아.
가슴이 생겼어.
아니, 징그러워!
아, 왈도쿤이 그린 거랑 뭐가 그렇게 다른데?
저는 불꽃 유두로 절정하는 실격 바지가
아, 왜 또 바지가 됐어? 바지 안 돼.
안 돼, 호리들, 안 돼!
아!
아, 이거 우리가 하도 말하니까 누군지 알았나 보다.
왼쪽 위에 저거 봐봐. 죄송해요.
아니에요, 아니요. 저희가 죄송하죠.
이런 그림에 쓰일 인력이 아니야.
그러니까 진짜 되게 잘 그린 사람들 데려왔고 이런 거 그리라고 하고 싶지 않았어, 나도.
<laughs> 야, 근데 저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봐봐. <laughs> 자세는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야, 카운 버전이 다 다른데? 자, 다음 통깡입니다.
오예.
서큐버스 왈도준의 통깡이
아.
전혀 못 봤어.
야, <laughs>
이걸 근데 저한테 왔거든요.
안 돼!
근데
<laughs>
저는요 나름대로 최선을 그렸습니다. 예.
오.
자, 이걸 보고
통깡이를 발견한
오.
야, 잘 가.
서큐버스 왈도준.
야, 맞아, 맞죠. 자, 이걸 보고 소고기 스튜님이 오!
오,
이야.
오,
야, 오빠!
오빠.
Neuron activation!
서큐버스 왈도준을 바라보는 통깡.
와, 우와!
오,
아, 잘 그렸어.
이야.
좋다.
자, 이거 보고 카오님이
리오드를 받기 직전인 통깡이.
아이, 개새끼야!
아니, 틀린 말 아니잖아요.
자, 이걸 보고
안 돼!
<laughs> 아, 감사합니다. 존나 잘 그렸다.
아,
잘
와,
까비.
풀었는데? 잘 풀었다.
존나
에이.
나이스!
아, 존나 잘 그렸다.
아, 뭐야.
바로 저장. 와,
Nice! Nice!
아, 세븐에이.
존나 좋아. 우리 너무 좋아요. 아,
에이.
감다살!
역시.
감다살!
우, 감다디, 감다디.
아, 너무 좋다.
자, 철검님의 주제예요.
스페이스 마린이 되어 고자가 된 왈도쿤.
아,
아,
이래서 내가 고자가 됐구나.
고자 덕분이 이거였구나.
아, 근데 잘 그렸어.
진짜 눈물 봐봐 왈도쿤.
아, 네. 진짜 스페이스 마린급의 힘 가지고 있으면 고자 나쁘진 않아. 자, 이걸 보고 세븐에이님이
로봇 왈도쿤은 고자.
야,
너 뭐야, 갑자기 건담이 된다고?
야, 이러면 결국 난 고자가 된 거잖아. 기대된다. 포리님 어떻게 하셨을까?
<laughs> 로봇은 원래 고자 아닌가요?
아니, 저 뒤에 자기 가랑이 보는 왈도쿤. 저 왼쪽 뒤에 가랑이 보는.
아니, 왜 보고 있어?
아니, 뭘 보는 거야?
자기 바지 쭉 늘려서 보는 게 개웃겨.
아, 이걸 보고 통깡이가
고자 로봇 도쿤, 이게 욕망이라고.
<laughs> 욕망이라고.
이걸 보고요.
<laughs>
그냥 저질렀어요.
왈도쿤한테 갔어.
고자가 된 왈도쿤.
야, 마무리 로봇도 있잖아.
이걸 보고 카오가요. <laughs> 아, 좋습니다. 자, 포리님은요.
뭔가 받아먹는 통깡이.
아, 이게 포리님 주제였어?
아, 이걸 보고 카오님이 야,
야, 뭔가 관능적이다.
받아먹긴 해.
오케이. 아, 나 근데 잘 알아들었어.
흑백요리사에서 심사보는 고조 통깡.
고조 통깡? 이걸 보고 프리덤님이 오해하지 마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왜, 잠깐만, 근데 스테이크 왜 모자이크 했음?
아, 저거 그릴 자국이에요. 그릴 자국.
뭐야 저거?
아, 그릴이야?
야, 그릴 자국이 왜 단면에도 있어 임마!
<laughs>
야, 턱을 무슨 저렇게 강압적으로 잡냐?
자, 이거 보고 소이스트님이
흑백요리사에 참가해서 눈 가리고 스테이크 먹는 통깡이.
잘 간다. 나 이거 저장할래. 이 스테이크는 이분하게 익지 않았어요. 그리고 나 고기 못 먹어. 졸라 웃기네 이거.
백종원 사토루 패러디 통깡이.
요때까지.
약간 이렇게 보였는데.
야, 위랑 아래랑 연결되지 않아?
바로 전개.
딱 다른데? 아, 나 진짜 너무 웃기다 오늘.
아, 힘
일단은 첫 번째 주제 이렇게 끝이 납니다. 자, 제 2라운드 순수 욕망편입니다. 자, 세븐에이님의 주제입니다.
태민 피부 플러스 이집트 풍 플러스 거인 플러스
<laughs> 야, 왜 이렇게 디테일해?
야, 이거 커미션을 맡기면 어떡하냐.
아, 욕망이라 그래서.
어여쁜 슈타는 뭐야?
제가요 어떻게든 팩 빡세게 했어요.
잘했을 것 같아. 와, 아, 이거 왈도쿤이 한 거였어?
오.
뭐야, 나 작가님이 한 줄 알았어.
시간 오래 달라는 이유가 이거였어.
아, 이거
야, 잘 그리긴 했네.
일단 가슴이 크고 남자 아님, 팬, 티, 끈, 투명베일, 마스크는 아니고 긴 생머리, 현엘름.
<laughs> 뭐야? 뭐라는 거야? 야, 커미션도 이따구로 신청하면 욕하겠다.
자, 이걸 보고 철검님이 와,
오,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런 게 있었어?
아, 그래서 찍었구나.
그냥 그지 같아서 이렇게 그리셨나봐.
저거 뭐야 저거?
잘했어. 오히려 좋아. 와, 잘 그렸다 근데. 우와. 자, 이걸 보고 소유스테님이
무라타 유스케 작가님이 그린 저팔계 하카순 사오정 왈도쿤 그리고 통깡 로봇.
아, 이거 근데 포리님한테 갔어 이 그림이.
와!
와, 좋은데 진짜로?
와, 지린다! 와!
야, 뭐야? 와, 진짜 잘 그렸다.
와, 야, 진짜 미쳤는데?
야.
왈도, 카순, 통깡의 서유기.
아, 이렇게.
이렇게 너무
아, 이거 카와한테 같네요.
아, 저는 이걸 그릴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 현명하다.
아, 못하겠더라고요.
야, 위아래랑 비교하면은 확실히 그럴 수 있어. 그냥
못하겠더라고요.
왜 다음에야, 이거? 자, 다음 통깡입니다.
저의 솔직한 욕망을 담았습니다.
우드비, 블러드본 호바바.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야, 호바맛은 뭐야?
자, 어떻게 그렸을까? 세븐데이님 봅시다.
뭔 지랄을 해놨을까? 오, 뭐야?
아, 뭐야, 왜 멀쩡해?
뭐야?
왜 안 했어?
나이스.
그리기 싫어서.
도이스트님 이걸 보고.
마이 가이딩 문나이트 루드비 하카순 구글 검색 추천.
포리님이 이걸 보고.
와, 맞아, 내가 이거 봤었어.
뭐야? 와, 진짜 개잘 그렸는데? 그러니까 통깡님의 욕망과는 좀 다른 느낌으로 되게
잘 그리는 거야, 잘 그리셨지. 하지만
네가 원하는 게 안 나왔지만 난 솔직히 이게 마음에 들어.
이게 좋네요.
가슴에서 월광검을
잠깐만.
아, 제가 조금 틀었어요.
우와. 저거 꺼내려면 한참 꺼내야 되지 않아?
양손으로 하나씩 꺼낼 듯.
저 정도 크기가 아닐 텐데 검이.
아, 언제 나오지? 아유, 아직도 나오네.
하카순 목미발도 근데 나오는 게 문라이트 소드.
자, 이걸 보고
이거 마지막이라서 살짝만.
와, 뭐야?
아니, 나한테 이런 게 왔으면 좋았을 텐데.
뭐야?
야,
존나 멋있다. 하우. 왜 하우카만 행복해?
아니, 처음에 내가 분명 호바바까지 적었는데.
역시 작가님들 뭘 좀 아십니다요.
이 새끼 소울 이 정도로 하지 못해.
다음은 철구님의 주제입니다.
장마군 크레토스와 통깡 아트레우스.
아, 이거야? 아, 이거야?
미안합니다.
괜찮아, 철구님. 가웨요.
아니야, 봐봐.
사람이 크레토스와 통깡 아트레우스 그려줘!
내가 못 가니까.
내 의지를 켜줘!
아이씨, 아, 존나 웃기네. 자, 이걸 보고 포리님이요.
장마군 크레토스랑 통깡 아트레우스를 멋있게 그려달래요.
봤어, 세븐데이님한테.
힘들긴 했어요.
와! 개 오브 뭐 뭐야? <laughs> 잘 그렸다.
자, 이걸 보고 프리더님이.
장마토스랑 통트레우스 가소브워 패러디.
이거 보고 통깡이가요.
오, 야, 나름 열심히 했다.
장마토스와 통트레우스.
오.
그래, 잘 갔어.
이해했네. 자, 이걸 보고 왈도쿤이.
<laughs> 이건 또 뭐야?
띵!
어째서 내 건.
카우님의 주제예요.
바니걸 입고 서빙 중인 왈도순과 와르자.
와! 아, 너요? 와, 이런 게 있었어?
아니, 너 좋은 짓을 할 줄
있었어.
이게 있었냐니.
아는. 약간 일진이 착한 짓 하니까 되게 좋아 보여.
농담이야. 그러니까 야, 너 왜 그래?
예?
<laughs> 너 고양이한테 우산 씌워주니까 걔 멋있어 보여.
뭐야?
너 99번 잘못하다가 한 번 잘한 짓 하니까 너 괜찮다.
어.
뭐야 이 새끼들.
와.
와. 야, 수박이 4개.
솔직히 말할게, 좋긴 하다.
아니, 저 손에 들고 뭐야?
나쁘지 않네.
저게 수박 주스지! 저거지!
통깡님?
<laughs>
<laughs> 통깡님.
<laughs> 아, 죄송합니다.
님아, 님.
수박?
아, 죄송.
자, 이거 보고 철구님이
바니걸 와르자와 왈도순.
잘 간다, 잘 간다.
아, 어떻게든 입기 위해서 이래서 제가 오래 걸린 거예요.
아,
와, 뭐야.
어!
야, 그거 저 가수 눌린 거냐 저거?
놀린 거야.
있어야지, 있어야지. 당연하지, 있어야지.
내가 어떻게든 틀고 싶지 않아가지고 빡세게 했어.
바니걸 왈도순 와르자.
잘 간다, 잘 간다.
오, 잘 가네, 잘 가네.
잘 가고 있어요. 자, 이걸 보고 세븐에이님이 어떻게 하셨을지.
오! 야!
야!
뭐라고?
뭐라는 거야?
자, 다음 통깡이가 이걸 보고.
음.
바니걸 와르자 바니걸 왈도순 사이에 들어가서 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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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우
어우, 징그러.
왜 이래 얘.
파우 파우.
자, 이걸 보고 프리덤님이. 와!
야, 근데 이건 빨리 넘겨야 할 것 같은데 왠지.
와.
왜?
<laughs> 왠지 걸릴 것 같아서.
왜 둘 다 바니걸 복장을 했잖아. 자, 좋습니다. 자, 포리님의 주제입니다.
결국 구스덕하러 간 개모임.
오케이.
아,
<laughs>
아, 결국 후열이야?
구스구스덕 하러 간 개모임이구나. 이걸 보고 철곤님이 우와!
<laughs> 오.
그냥 구스덕이나 합시다.
이게 이 자식이 이게 그만 뚫어.
아이, 잘 그렸다, 씨. 자, 이걸 보고 프리덤님이.
구스덕하는 왈도, 하카, 통깡, 근데 통깡이 하우님 목 조르고 있음.
<laughs> 자, 이걸 보고 통깡이가 어떻게 했을까요?
근데 나 이거
<laughs> 아, 잘 그렸다. 잘 그렸다. 근데 이거 보고 전 좀 불만이 있었어요.
뭐?
하우카우를 개패고 있는 하카 왈도순.
<laughs> 왜 저는 안 때리죠?
그냥 패버리잖아. 이제 구스덕도 아니야.
아, 왜?
왜 패는데?
왜 나도 패야지.
어?
아니,
<laughs> 야.
오.
이상해. 이런 식으로 패는 거였어?
이상해.
<laughs>
이런 식이었나?
<laughs>
통깡에게 조교당하고 있는 하카순.
퓨전!
이걸 보고 세븐에이님이.
시간이.
훈련병 자세 바로 합니다!
자, 마지막 주제입니다. 프리덤님의 주제예요.
통깡 TS 버전, 포즈는 자유.
아, 너, 아.
아.
와, 그 미쳤어.
오, so cutie.
아, 진짜 미쳤어. 아니, 너무 이뻐.
각 종양이라고 해야 하는데.
솔직히 말해, 이쁘잖아. 받아들여.
이쁘긴 해. 통빵이래.
통빵이. 와! 와, 이제부터 통깡이 TS는 통빵이다.
와, 통빵이 좋다.
오케이.
괜찮네. 이름 귀엽다.
그러니까.
TS 된 누님 통깡이.
안 돼! 저 자식은 안 돼!
에, 에,
이걸 보고
<laughs>
에,
스튜님이.
이야.
야, 저 정도면 악성 종양 맞지 않아, 저거?
뿌아 뿌아 뿌아.
<laughs> 아니.
이상해.
어허, 갈!
저렇게 크다고?
옷이 고통이 비명을 지르고 있어.
찢어진다! 찢어진다!
자, 이걸 보고 세븐에이님이.
이건 이번이야.
<laughs>
몸이 큰 티읕 티읕 통. 크.
아, 자, 이걸 보고 카우님이.
야?
와, 잘했다.
오, 잘하셨는데?
귀엽다.
가슴이 커진 통깡.
이걸 보고 통깡이가요.
응? 아우, 아우, 쟤!
아니, KDA 그라가스 뭐야 이거?
가슴이 크잖음! 아이, 포동포동하잖음!
와, 흉부가 커지긴 했네.
아, 뭐가 틱통. 아, 이렇게 해서 갈틱폰 참가자분들과의 그 욕망편을 한번 즐겨봤고요.
아,
자, 통깡이, 자, 세븐에이님, 소이스투님, 포리님, 하우카우, 철곰님, 그리고 프리돈님까지 오늘 8명이서 한번 해봤고요. 아무튼 이번 갈틱폰 재미가 있었다.
있었다!
감사합니다.
있었다.
와, 왈도순 뽀빠!
와.